야, 겨울에는 역시 추워야 아, 즐길 수 있는 게 얼음 낚시입니다. 역시 북쪽으로 올라올수록 아, 추위는 강해져서 얼음 낚시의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고 어, 일단 즐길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곳이 마-, 더 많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얼음이 초빙이라도 어, 십 센티미터 이상 어, 어, 얼린 상태에서 일단 안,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오늘 또 새벽 일찍 내려오면서 일단 안전한 곳을 찾아서 일단 내-, 내려왔는데, 지금 아주 큰 곳들은 결빙이 많이, 어, 두껍게 되지 않아서 오늘은 좀 작은 소류지 둠벙, 어, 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약간 안개가 끼고 있는데 그래도 아침 기온이 영하 삼, 사 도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 아직까지는 얼음이, 어, 녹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멋진 포인트들이, 갈대 부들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을 찾아서 일단 낚시를 시작해 보면서 또 여의치 않으면 포인트를 옮겨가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안개가 많이 껴서 포인트 한번 싹 둘러보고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안개 걷힐 동안에는 조금 기다렸다가, 야, 얼음은 단단한 것 같네. 예, 오늘 포인트는 약간 가장자리에 앉았습니다. 둠벙이 좀 적기 때문에 제일 가장자리 좀 수심 좀 얕은, 어, 갈대와 부들이 혼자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수심이 약간 올라온 턱, 턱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수초 가까이 일단 붙여서 첫 얼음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햇빛이 비치면 잘 투명도 되고 또 낚싯대에 또, 어, 물도 안 잡히고 보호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어, 얼음 잠궈서 딱 밀어버려야 좋죠. 자, 대를 한번 펴볼까요, 이제? 지금 얼음 두께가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는 충분히 될 것 같네요. 사공대 미만으로 딱 피시면 될 것 같아요. 수심은 많이 안 나오네요. 수심은 일 미터가 조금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수심은 일 미터가 조금 안 나올 것 같아요. 한 대 한 대 지렁이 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얼음 낚시는 지렁이가 최고입니다. 고패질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다른 미끼는 쓰기가 힘들죠. 그리고 겨울은 역시 동물성 미끼가 최고이기 때문에 산란까지는 아무래도 이제 계속 지렁이가 많이 쓰이겠죠. 자, 지렁이를 먹음직스럽게 세 마리 정도 많이 꼈습니다.
저번에 첫 탕할 때 용산 사람 한 마리 잡았어.
어, 한 마리 쫙 올라오더만 서버리네. 뭐가 한번 싹 건드렸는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아이고, 빠졌다. 와, 씨. 뭐지? 찌를 싹 올렸다 끌고 들어가네. 어, 이 번, 이 번 보고 있는데 일 번이 올라오네. 좌측에서 먼저 들어오네. 으차, 찌를 잘, 이번엔 잘 올리는데, 자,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실라 했는데 찌가 쫙 올라오네. 자, 와, 이십 한 육, 칠 되겠네요. 야, 자, 얼음 낚시는 뭐니 뭐니 해도 시야를 보러 다니면은 거의 입질 보기 힘듭니다. 그러다 한 번씩 찌가 뭐가 건들고 올라와야만이 얼음 낚시는 지루함을 덜하고, 어, 그래도 기대감 있게 앉아 있을 수 있, 있습니다. 그만큼 추위가, 입질이 들어오면 추위가 좀 덜하죠. 야, 자, 얼음구멍 뚫고서, 야, 잠깐 있어라. 잠깐 있어라. 얼음 굴러 뚫어서 얼음집을 만들어 놓고, 끌고 들어가네. 끌고 들어가. 끌고 들어가. 자, 어이, 씨알이 딱 그것만 나오네. 고패질 한번 했더만 그냥 쭉 끌고 들어가 버리네. 아, 씨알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자, 두 마리째. 일단 크지 않은 얼음 낚시에서는 슬슬 쏠쏠하게 손맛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러다가 월척 한 마리 나오면은 또 다행이죠. 쫙 건드린다. 끌고 들어가든지 올리든지. 아, 오, 올라온다, 올라, 올라, 올라. 아씨, 야, 긴데. 어, 긴데 찌 올라온다. 오우, 맨 안쪽 그 들어오는 거. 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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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맨 안쪽 다시 뚫어야, 더, 더, 더 뚫어야겠네. 안으로 더 들어가야겠네. 거기도 수심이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맨 안쪽에서 들어오네. 자, 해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입질이 한번 싹 지나고 나서 잠깐 조용했다가 지금 다시 들어오는데, 지금 맨 안쪽에 구멍을 다시 뚫었는데 지금 맨 안쪽 구멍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그 안쪽도 수심이 한 팔, 구십 나와서 안쪽까지 쭉 거기가 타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대편석은 지금 열 대를 폈다가 지금 하나를 더 펴서 열한 대까지 폈는데 수심은 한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맹탕은 조금 더 수심이 깊, 깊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일단 수초에 바짝 붙여서 어, 낚시를 한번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수초 안쪽에서, 맨 안쪽에서 지금 가운데 세 대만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우측은 아직 입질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해가 뜨고 기온이 오르면은 골고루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 또, 또 뛰어 올라옵니다. 아, 이거 또 올리다 마네. 일단 수온이 오르면은 아마 여기저기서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질이 없을 때는 고패질을 자주 해줘야 돼요. 고패질이 해주면서 미끼가 내려가는 게 붕어들한테는 빨리 뛸 수 있기 때문에 입질이 없을 때는 고패질을 하면은 확실하게 빨리 입질이 들어옵니다. 일단 일조량이 좋으면은 기온이 오르기 때문에 훨씬, 훨씬 아, 아, 입질하는데 붕어가 움직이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기온이 오르면서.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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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오, 오, 야, 안으로 더 들어가야겠네. 아, 씨알이 다 고만고만한 것만 나오네. 이거 블루길 배스가 있어서 그래도 큰 놈들이 있을 텐데, 야, 딱 한 이십, 한 일, 이 이런 것만 나오네요. 그 뒤에도 한 마리 나왔네. 기온이 오르면서 그것도 이제 입질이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월척은 안 되지? 어, 저 하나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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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어, 야, 제일 얕은 데인데 거기. 어, 한 마리 찌를 잘 올리네. 야, 월척 안 나올 것 같다 오늘. 씨알이 딱 고만고만하네. 안쪽으로 지금 두 대를 더 넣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봤는데 안쪽에서 한 번씩 건들긴 하는데 찌를 제대로 못 올리네요. 야, 자, 한 마리. 자, 마리수는 늘어나는데 씨알이 아, 어이, 가만 나와. 왜 안 나와? 아씨. 아, 갈대 가만 나보네. 갈대 가만 나봐. 안 나오네. 왜 안 나오냐. 갈대 가만 버렸네. 아, 포인트를 한번 보고 올까요? 저기 이동을 할까? 야, 역, 역광이라 여기 앉아갖고 이렇게 들어볼까? 그럼 저기, 여기 부들봐서 한번 들어볼까? 여기 앉아서 이렇게 들어보면 되겠네. 부들 쪽으로 한번 옮겨보자고요. 어, 붕어 씨알이 너무 잘해. 그래도 입질이 딱 끊겨서 한 번은 옮겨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부들 쪽으로 한번 갔다가 안 되면 다시 오더라도. 아, 수온이 올라가고 지금 기온도 많이 올라가서 딱 지금 나와야 될 시간인데 갑자기 입질이 딱 끊겼어요. 한번 얼음낚시라면 한번 쭉 입질이 몇 번 쫙 들어오다가 또 딱 끊길 때가 있기는 한, 하지만은 지금 너무 오랫동안 입질이 없습니다. 한번 자리를 한번 그래도 옮겨 봐야죠. 아, 저 안쪽에서 한번 타고 들어올 줄 알았으면 안 타고 들어오네. 이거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그렇지. 갈라니까 나온다. 오! 오! 아이씨, 갈라니까 나오네. 야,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씨알이 좋아졌는데. 씨알이 좋아졌는데. 어, 삼십 분 더 해야 되나? 오, 어, 씨알 좋아졌어. 어, 거의 턱걸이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야, 지금 부들바 쪽으로 옮기려다가 지금, 어, 한 대를 걷고 있는데 지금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아, 이러면 또, 또 망설여지죠. 한 삼십 분 더 기다려볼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일단 거의 턱걸이 월척에서 삼십 한 일은 되겠습니다. 최하. 어, 참. 갑자기 씨알이 좋아집니다. 오, 붕어 예쁩니다. 자, 아, 월척은 되겠죠? 딱, 딱, 턱걸이나. 자, 전혀 입질이 없던 우측에서 입질이 한 마리 들어와서, 야, 오, 그놈이 아마 들어가니까 푸짐하네. 일단 부들, 부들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부들 쪽으로 붕어 차서 한번, 한번 더 가봐야죠. 자, 열한 시까지 저 갈대 쪽에서 한번 어, 낚시를 해봤는데, 마리수는 잡았는데 딱 턱걸이급 한 마리 나오고 이으로 입질이 딱 끊겼어요. 그래서 부들 쪽으로 이, 이쪽에 오니까 수심이 거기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좀 깊, 깊네요. 아, 여기서 한번 또 잠깐 또 낚시 해보겠습니다. 오차! 오, 확실히 씨알이 낫네. 야, 제대로 한 마리 나온다. 야, 찌를 끝까지 밀어 올리네. 야, 야, 부들쪽에 와서 첫 입질 받았습니다. 야, 이것도 씨알이 좋네요. 오, 자, 찌올림이 정말 멋있습니다. 천천히 아직 끝까지 다 밀어 올리는데, 이야, 씨알이 조금 더 좋아졌죠. 어, 붕어의 활성도에 따라서 수심, 수심에 따라 좀 차이가 나죠. 수초는 뭐, 어, 갈대가 원래 더 좋긴 한데, 자, 자, 부들 쪽에 수심이 조금 더 깊어서 좀 기대가 됩니다. 수온이 올라서 얕은 쪽에 고기가 아침에 잠깐 붙고, 어, 지금 입질이 없기 때문에 일단 깊은 쪽도, 어, 일단 가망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살림망 하나 뚫어야겠다. 어, 이것도 입질 안 돼. 이거 입질 한다, 입질. 아이고, 이건 씨알이 자네. 찌를 못 올리고 끌고 가네. 오, 이쪽이 또 옮기길 잘했네. 큰 씨알, 잔 씨알 함께 나오네요. 조금만 기다려라. 살림망 뚫어서 넣어주, 넣어줄게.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자, 찌를 잘 올리는구나. 찌를 잘 올려. 예신 딱 주면서 올리네. 자, 맨 가쪽에서 좌측에서 입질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한 이십, 한 오, 육 어, 되는 사이즈인데, 야, 월척 한 마리 나올 만한데 안 나오네요. 조금 더 기다려, 기다려 보겠습니다. 야, 붕어는 정말 예쁘네요, 이것도. 야, 오이자, 가 있어라. 아이씨, 여기 아까 여기서 큰 거 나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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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었는데. 오, 또, 또 올라온다. 아, 아, 입질하는데 그거 와가지고, 뭐야, 물고 있다요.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아, 이거 물고 가만히 있는데? <laughs> 자, 이런, 더 이상 올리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 야, 딱 고씨알만 계속 나오네. 야, 제가 한 마리 나왔으면 살짝 올려가지고 가만히 있습니다. 더 올리지도 않고. 아, 아, 이 정도 개체수가 있으면 월척도 있을 텐데 월척이 안 나오네.
그렇지, 그렇지. 오, 나올 때는 딱 월척인데, 씨. 찌를 그냥 기가 막히게 올리네. 와, 이야. 아, 머리만 나올 때는 월척인데 다 올라오면 월척이 안 되네. 그래도 갈 때보다는 씨알이 지금 훨씬 큽니다. 지금 아주 잔챙이는 잘 안 나오고 있고, 아주 잔챙이는 안 나오죠. 야, 일곱, 여덟 치, 작은 게 여덟 치에 만 아홉 치는 게 지금 계속 부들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올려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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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와, 헤이, 참. 찌를 그냥 갖고 노네, 갖고 놀아. 자, 일 번이 아주 명당, 명당인데 찌가 잘 스무스하게 올라오는데 씨알은 딱 그 씨알입니다. 입질이 지금 해가 지고 지고 없어지고 구름이, 어, 구름이 끼면서 입질이 좀 조금 뜸해졌습니다. 지금 한참 있다 입질이 한번 들어왔는데 그래도 찌를 예신과 함께 찌를 잘 올립니다. 정말 어떤 데 가면 찌를 싹 끌고 들어간 곳이 많은데, 아, 여기 붕어는 찌를 잘 올리네요. 얼음낚시대 보면 여러 개의 구멍을 뚫었지만은 꼭 나오는 구멍에서만 붕어가 나오죠. 거기가 보면 붕어의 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지금 일 번대에서만 계속 지금 세 마리 정도 나왔는데, 씨알도 그래도 좀 일 번대가 수심이 약간 얕은데도 불구하고 그쪽에서 좀 씨알이 큰 게 나옵니다. 자, 월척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야, 막 지금 해가 구름이 가리고 지금 거의 해가 넘어갈 때가 되니까는 또 기온이 툭 떨어집니다.
아, 얼음 낚시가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 아, 찌맛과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또 물낚시에 또 다른 묘미가 있습니다. 아, 더 추워지고 더 어, 얼음이 꽁꽁 얼면 얼음을 더 타겠지만은 지금 날씨가 계속 포근해지면서 얼음이 어, 살짝 살짝 지금 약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수초 안쪽에는 지금 수심, 음, 얼음이 조금 더 약해져서 조금 불안불안할 정도라 일단 오늘은 좀 일찍 마감하겠습니다. 마리수 손맛과 찌맛은 봤는데 일단 월척급은 조금 큰 씨알들은 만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아, 큰 씨알도 있는데 일단 어, 상황이 뭐가 안 맞기 때문에 잔씨알들이 워낙 많이 붙어서 일단 월척급 이상 큰 씨알들은 아, 좀 나오기 어려운 것 같고, 일단 찌맛 손맛 실컷 봤으니까 이것으로 만족하고 이 시간 마감하겠습니다. 얼음 낚시가 안 되면 다음에는 물낚시로 어, 아래쪽 남도 쪽을 찾아서 어, 계속 낚시를, 겨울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시간 마감하고 다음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잡은 붕어 방생하겠습니다. 마리수는 엄청나네요. 아, 아, 잔씨알도 있지만은 들어가. 아, 마리수 엄청난 거죠, 이 정도면. 찌맛, 손맛, 아유, 조금 씨알이 조금 더 컸으면 좋지만은 그래도, 아, 얼음낚시에 꽝 안 치고 손맛 복맛이 더 어딘데, 어우, 그 안으로 많이 들었네. 어, 어, 들어가라, 너. 어우, 손 시려. 빨리 들어가. 아, 한, 한, 한 사십 마리는 되겠네. 그래도 그 중에 큰 씨알 두 마리가 있네요. 어우, 그, 안 들어가 그래. 들어가. 미처 못 들어가네, 아들이. 아, 오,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오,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야, 그래도 두 마리 붕어 멋지네요. 자, 들어가. 자, 들어가라.